천백사십팔 페이지 찾으셨으면 아멘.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아멘. 연말 방송, 지금도 아마 무슨 방송을 하고 있다면 아마 시상식이 아닐까 싶어요. 시상식 많이 하잖아요. 음악, 연기, 뭐 하여튼 많이 해요. 각종 분야에 따라서 시상식이 열리고 있는데 방송을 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상을 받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주로 주인공이 받아요. 그런데 이번에 에스비에스에서 재밌는 방송사고 아닌 방송이 나온 게 여러 연예대상을 막 하는데 뭐 뻔한 거예요. 백종원 씨의 위력이 너무나 셌어가지고 당연히 됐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후보로 올라왔던 사람들이 인터뷰를 했는데 갑자기 김구라 씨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죠. 기사를 봤더니 그런 거예요. 뭐 여기 뭐, 맞, 뭐 맞춰놓으려고 구색 맞추려고 우리 같은 사람 올려놓지 말아라. 난 한 게 없다. 솔직히 나는 한 게 없는데 이렇게까지 하냐. 들러리 쓰게 하지 말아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나 봐요. 그러니까 받을 사람 받으라고. 뻔히 누군지 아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 같으세요? 이천십구 년 여러분에게 시상식을 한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에게 몇 점짜리 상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상을 주시겠습니까? 연예인들이 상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성실하게 그 연기에 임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의 삶도 상이 목적이 되거나 목표가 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저 주어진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답. 아까 이건희 집사님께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하는 답. 오늘 하루 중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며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반응하면서 하는 삶. 그것이 우리의 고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내고 그렇게 우리는 또 이 한 해를 추억에 묻고 보내게 되는 거예요. 지난 일 년 종합적으로 평가해 본다면 내 인생은, 내 사업은, 내 사역은 몇 점짜리였을까라는 생각해 봤어요. 후회 줄 수가 없더라고요. 왜? 나는 나를 아니까. 남들은 결과만 보고 점수를 주지만 나는 나를 아니까 후하게 점수를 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대단한 성과는 아니에요. 보란듯이 누군가에게 드러내고 누군가에게 자랑할 만큼 대단한 성과는 아니었을지라도 분명 기도했던 것에 응답이 있었을 것이고 분명 우리가 필요했던 것들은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시달리게 했던 여러 문제들도 충분히 해결돼서 여기까지 왔음을 압니다.
그리고 올 일 년은 그런 일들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여러분을 성장시켰다고 믿습니다. 믿음도 그만큼 자랐고요. 그러니 큰 상이 없다고 할지라도 아쉬워하거나 속상해하지 말고 우리 쿨하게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날은 이제 가면 절대 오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 혹시 일식 보셨어요? 일식? 해가 가려지는 이렇게. 그게 이번에 안 보면 뭐 이천 또 몇십 년에 온다는 거예요. 혹시 핼리 혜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핼리 혜성? 저희 어릴 때 핼리 혜성 하고서 몇십 년 만에 다시 온다 그러는데 아직도 안 왔어요. 제 초등학교 때인가 핼리 혜성이 온다 그래서 그걸 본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지나고 나면 뭐 육십 년인가 한 바퀴 돌고서 우주를 한 바퀴 돌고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경험되어진 이것들은 어쩌면 다시 반복될 수 없는 딱 오늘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경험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지나는 세월에 아까 이건희 집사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게 하루가 주어진다면 다시 올 수 없는 그 하루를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걸로 보내기보다는 사랑하고 축복하면서 보내고 싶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내일이 있을 거니까 라고 장담하지만 내일이 있을 줄 어떻게 알아요? 오늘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내년에 하면 되지가 아니라 아직 끝나지 않은 두 시간 정도 남아있는 이천십구 년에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될지를 잘 생각할 수 있기를. 또 서운함과 오해, 억울함과 분노, 아쉬움과 미움은 전부 떨쳐내어 다시는 우리의 성공에 또 우리의 성결에 우리의 경건에 우리의 거룩에 발목 잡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코 만만하고 쉬운 날이 없었을 거예요. 다 어려웠지요. 사업이 다 어려웠다 그래요. 직장생활도 다 어려웠다 그러고요. 각자의 역할, 집에서 가장, 아내로서, 엄마로서, 아빠로서, 또 자녀로서, 학생으로서, 또 직장에서, 또 사회에서, 또 교회에서는 직분자와 성도로서 결코 만만한 날이 하나도 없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을 칭찬하며 교회를 지켜내신 여러분들의 믿음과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자축의 박수 드립시다. 우리의 지난 날들은 절대 헛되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예레미야가 슬피 울면서 그런 고백을 해요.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랬다 그런 거예요. 쓸데없는 불필요한 도움을 구했다. 그래서 어떻게 됐대요? 우리의 눈이 상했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 지나고 나니 깨닫게 된 거예요. 그때는 몰라요. 그때는 그 사람이 나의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때는 돈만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헛되이 도움을 바라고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완전하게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 뭐예요? 하나님을 등지고 섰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문제들을 등지고 하나님을 바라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 년 동안 어떻게 살았어요? 헛되이 도움을 바라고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들만 바라보고 바라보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지난 날들이 절대 헛되지 않았을 건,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절대 헛된 도움을 구하지도 바라지도 않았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가끔은, 가끔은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서, 말씀 아닌 다른 곳에서 답을 찾고 은혜를 구하기도 합니다. 눈앞에 이익을 탐하거나 남의 성공이나 성취에 재를 뿌리지도 않았다면 천만 다행입니다. 우리는 그저 사라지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여기까지 왔음을 믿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 정종희 집사님, 제가 아홉 시에 송구영신 예배를 한다고 했더니 안 사람이 집에 가서 그냥 팔짝 뛰는 거예요. 아, 집사님 일 끝나는 시간을 아는데 그 시간에 광고를 해버리면 집사님은 못 오시지 않냐. 그래서 어떡하지 이걸 시간을, 그래서 주일날 광고를 했더니 우리 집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광고가 아홉 시로 나오고 딱 나오자마자 아, 그날은 그러면 여덟 시까지만 일을 하고 마쳐야겠다. 그리고 예배 와야 되겠다. 할렐루야. 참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인 거예요. 이게 믿음인 거죠. 그렇다고 그것을 자기 자랑 삼지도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아, 목사님 제가 아홉 시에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지도 않았어요. 그냥 그래야지 라고 스스로 다짐하셨고 그 다짐대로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믿음이 컸다는 겁니다. 믿음이 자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요 아마 동해안 쪽 가는 길 엄청 막힐걸요? 그 앞에 숙박업소가 없을 거예요. 어제부터 가 계신 분 계시더라고요. 인터넷에 실시간으로 글 올렸는데 딱 그 차에서 보려고 했는데 사람 장난 아니래요. 헛되이. 태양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조명, 조명. 감독 얘기 들어요? 조명 얘기 들어요? 감독 얘기 들어요. 우리의 감독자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저 조명 보러 가요. 그냥 안 사람에게 아, 오늘 열두 시에 안 하고 아홉 시에 하면 열 시쯤 넘으면 끝나니까 우리 내일 아침에 독산성이나 갔다 올까요? 내가 그래서 그랬더니 혼자 다녀오세요. <laughs> 이건 저기 장로님 유전이에요. 장로님이 아, 일출 막 얘기하면 아, 동네마다 아침마다 뜨는 걸 뭘 보러 가냐고 막 그러지. 장로님의 저기는 그거예요. 축구는 점수만 보면 되는 거고 스포츠는 결과만 보면 되는 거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의미를 두고 가요. 근데 그게 뭐예요? 헛되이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거기서 아까 우리 부목사님 얘기하셨지만 손 들고 빌어봐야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해는 뜨고 가라앉는 거. 근데 생각해봐요. 해가 뜨고 가라앉아요?
해는 가만히 있잖아요. 우리만 정신없이 <laughs> 지구가 도는 거예요. 뱅뱅뱅뱅 돌고 크게 도는 거죠. 그러니까 헛되이 바라고 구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바위에다 대고, 어떤 분은 나무에다 대고, 어떤 분은 무당에다 대고, 어떤 분은 점쟁이에게 물어보고. 아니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든지 사람이든지 그들을 바라보고 바라보지 말고요. 그들을 그만 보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우리는 두 시간 뒤면 아무도 살아보지 않은, 전 세계에 있는 누구도 살아보지 않는 새 날들을 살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내년은 올해보다 쉬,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 장담할 수는 없겠으나 여러분 말씀 잘 하셔야 돼요. 내년 주제가 이겁니다. 초록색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대로 또 말하는 대로 되어지는 이천이십 년.
믿으시면 아멘. 내년 어떠실 것 같으세요? <laughs>
말씀대로 또 말하는 대로
네, 그러니까 어떻게 말해야 돼요? 내년 어떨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려워져요. 말한 대로 되니까. 근데 우리가 말한 대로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말씀대로 말을 하면 그대로 되는 겁니다. 아멘. 근데 말씀 없이 말해버리면 그 믿음 없는 말, 소망 없는 말, 기대 없는 말대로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내년 어떠실 것 같으세요? 내년 교회는 부흥하고, 아멘. 사업은 형통하고, 관계는 평안하고, 아멘입니까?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렇죠? 오래 못지 않을 겁니다. 쉬운 날이 없다는 얘기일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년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 우리는 내년에도 헛된 것을 구하느라 세월과 건강을 허비하지 않을 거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헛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참된 것을 바라고 구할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우리 예레미야애가 오 장 이십일 절 아까 찾아놓으라고 한 거 있죠? 천백사십구 페이지 예레미야애가 오 장 이십일 절. 이런 건 밑줄 쫙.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이 말했던 왕년, 가장 형통하고 가장 잘 나갔을, 가장 잘 됐을 그때 있죠. 지금은 막 늙기도 하고, 지금은 뭐 빚도 있고, 지금은 아프기도 하고 이런 때 말고 내가 정말 가장 베스트였을 때의 삶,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돌이키사. 기회를 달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돌아가겠사오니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헛된 것을 구했던 사람들이, 헛된 것을 구하고 바라고 바랐던 사람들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여호와께 돌아가기 위해서 돌이켜달라는 거예요. 그 기회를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떠났던 그 자리에서 매일매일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받은 바 은혜를 가지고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머뭇거리거나 지체할 이유가 없어요. 왜? 가면 그곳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마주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날을 완전히 새롭게 해주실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천이십 년이 올해와 다른 더 나은, 더 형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년에도 후년에도 하나님은 아니 하나님만 여러분의 큰 도움이며 여러분의 확실한 응답이 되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가장 좋았던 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았던 때로 이천이십 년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더 이상 이런 날이 또 있을까? 매일매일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가 아니라 그런 신음, 그런 탄식, 그런 한숨은 없고, 야, 아까우고 이 하루가 지나가는 것이 아까울 만큼 매일매일 그렇게 기가 막힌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미리 인사합시다. 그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시간이 우리를 또 이천이십일 년으로 막 몰아갈 거예요. 정신 없을 때라도 기도제 쉬는 죄를 범치 마시고 예배를 빠지지 마시고 말씀에 게으르지 마시고 여러분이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셔서 여러분을 새롭게 할 뿐만 아니라 강하게도 하고 번성케도 하셔서 옛적같이 또 또 한 번의 왕년, 또 한 번의 여러분의 베스트 인생, 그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시간 한번 기도할 텐데요. 어, 기도하시다가 차례가 되시면 어, 성찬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기도하실 때 제가 주보에는 이렇게 기록했어요. 작정함과 소원. 작정이 뭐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섣불리는 하시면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작정. 내가 교회 직분자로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바 은혜가 있으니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소원. 그런 것도 아뢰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천이십 년 이루어져야 될 일들을 아뢰시면 좋겠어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에 해결돼야 될 문제들, 이천십구 년에 풀어지지 못했던 문제들이 이천이십 년에는 술술 풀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고요.